저희 일호 감자탕은 원주 시민들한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지역 맛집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모범생 정우철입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늘은 일호 감자탕이라는 집에서 주문을 했거든요. 이거는 이제 불 꺼서 밑에 내려놓고 맛있게 먹겠, 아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책은 안 보는데 받침대로 쓰기에는 딱 책이 적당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시래기랑 우거지랑 뭐 이런 거를 다 국산만 애용하신대요. 그래서 확실히 더 고소한 것 같고 신선해요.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해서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 음, 음. 원래 감자탕은 좀 이렇게 개걸스럽게 먹어야 또 진짜 맛있는 거니까. 먹고 나면은 꼭 접시에 이렇게 잔해물이 남아요. 요거를 입에 쓸어 넣는 게 또 맛이에요. 이게 감자탕 먹을 때. 음, 음, 이거지, 이거지. 아, 더워. 우거지랑 시래기가 장 활동에 좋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많이 먹어도 소화가 잘 된다는 거 아닐까요? 어? 다이어트 음식이다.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쪼개져라. 와, 와, 요것도 와, 어떡하, 와, 이거 어떡하냐? 이렇게. 이게 마지막 뼈인데, 와, 이런 뼈, 와. 음. 이제 뼈가 다 먹어가지고 없어요. 라면하고 수제비를 같이 해볼게요. 아, 요렇게 생반죽 주세요. 이거를 뚝뚝 끊어서 이렇게. 이건 항상 결대로 쪼개야지 면이 안 부서져요. 와, 이거 와, 비주얼이 와. 고추 하나 먹어줘야죠. 하, 매운 고추입니다. 또 라면 또 김치랑 이렇게 수제비랑 같이. 이제 하이라이트를 가야 돼요. 밥을 이렇게, 이렇게 날치알이랑 김이랑 비주얼 이렇게 나왔어요. 감자를 이렇게 으깨 넣으면은 와, 이거 같이 먹을 때 진짜 고소해요. 와, 이거 감자. 수제비 사리, 그 다음에 라면, 볶음밥. 이거 먹으면서 그냥 공기밥 하나? 이렇게 먹으면 그냥 딱 일 인 구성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일 인분. 와, 이렇게 마지막 한 입. 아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